자자, 다음 경기장으로 가자고. 누가 이길지 해볼까?
아, 야, 이게, 야, 이게 뭐 날라오면 왜, 왜 평타 나가냐, 이거?
각오해?
뭐냐?
깨달은 게 좀 있으면 좋을 텐데.
<laughs> 아니, 날라오면 평타 나가네? 이건 잡았네?
누가 더 많이 가져서 내기할까?
까비?
좀 재밌어지네. 알았어.
아, 저리 가세요. Hi. <laughs>
누가 더 많이
건방지게 그냥, 그죠? 어? 건방자주.
가까워졌어. 이제부터 시작이야. 너도 각오해. 어, 분위기 마음에 드는데?
십 스택 어게인. 어, 실수! 아, 맞췄으면 저 죽은 건데, 그죠? 너무 아깝다. 음, 그래, 그래. 반갑다잉. 쟤 뭐 살리긴 할 건데 그냥 냅두자. 암시야 뚫기 싫다. 넘어갈까? 이건 싸움 일어날 것 같은데? 야, 가자. 야, 가자, 가자, 가자. 싸움 일어날 것 같아.
자, 쉬는 시간 끝! 빨리빨리 움직여!
어?
이제부터 시작이야. 너 각오해. 하나씩 무너뜨리는 거야. 하나, 둘.
뭐야! 반야 오케이 했어! <laughs> 신반야? 어, 야, 씨. 어, 이거 오케이 했냐? 신이야? 오케이, 극찬 줄게요, 이거. 신반야?
누가 좀 내기할까?
바이바이. 아니, 그냥 이거 브이에스, 어? 그냥 찍는 소리 들리길래 바로 그냥 갈겠죠?
마음에 드는데.
그냥 바로 그냥.
내기할래? 난 저쪽에 걸게.
돈. 바이바이. 나이스. 열 등이야. 지지.
그럴 줄 알았지.
아, 맛있긴 하다잉. 승률 이십 퍼센트면 개높은데? <laughs> 승률 이십 퍼센트면 개, 개높은데요? 딜토얀이 내 스타일이긴 하다. 페파 레전드.
이제부터 시작이야.
좀 더 잘했으면 다 땄겠네. 이걸 다시 돌아와. 이걸 돌아온다고? 이 포탑이 안 맞네. 이거 이제 이큐 맞춘 다음에 더블유 쓸려 했는데 저기 포탑이 안 맞네요.
있는 지금이었겠.
야나.
깨달은 게 좀 있으면 좋을 텐데.
오씨, 나 왜 이래. 그냥 지금 피곤한 듯? 아까 힘 다 쓴 듯? <laughs> 집중력? <laughs> 아니, 스킬 샷이 조금 이상하다?
자, 쉬는 시간 끝! 빨리 빨리 움직여!
알지. 어? 저거 없으면 안 되는데? 아, 잠깐만. 나이스요.
깔끔하다이. 레전드 억가쇼.
승기를
이런 게 밖에도 있으면 얼마나 좋아. 자자, 다음 경기장으로 가자고.
이마 조져버렸네. 그래 다행히 사람이 안 온다, 그죠? 사람 왔으면 진짜 큰일 났는데. 아, 걔네 팀일 건데?
누가 이길지 해볼까?
어? 아이 쉣!
기도해달라고들.
뭐 이렇게 주네? 뭐 근데 아니 이건 이건 얘가 던진 건데? 내가 잘한 게 아니야. 나 앞에 저 대놓고 들어오는 게 좀 에바죠 저거는. 블링크만 있었으면 이거 윌리엄한테 박았는데. 조졌네. 살릴 순 있어. 혈 못 벌는 게 아쉬울 뿐이지.
웃긴 거 아니야? 산책은 기껏해야 공원.
아으, 겁나 빠르네.
공기 좋네.
나이스. 자, 자, 스차 쿨이었네.
이럴 땐
실수 많이 했는데.
그럴 줄 알았지. 앞으로 십 팀 남았어.
까비요. 네, 점수 많이 벌었다. 일 킬 준, 어? 그걸로 혈팩도 여기까지. 내 일 킬은 어, 오백 원이야. 저 카메라가 안 꺼졌으면 생 유지 되는데.
아, 쉣. 근데 이게 토무스 의미 없는 게 바바라 저거는 토무스에 안 돼요. 폭발 데미지. 폭발. 어, nice clutch. <laughs> Nice clutch.
어떤 관객에게도 나 좀 재밌었.
가야지. 싸움이야. 나도 껴야지.
나 더 많이 잡는 내가
가벼. 킬이 복사된다고. 킬이 복사된다고.
빨리빨리 움직여.
정신 나갔지 진짜. 근데 자일 어디 감? 아, 야, 자이가 팀원 안 믿었는데? <laughs> 아, 야, 자이가 팀, 팀원 아예 안 믿었는데요? 뭐냐?
마음에 드는데?
니 팀 버려? 니 팀 버려? 그 어이가 없네, 씨. 아, 나 블링크 없구나. 방금, 방금 불더블 각이었는데. 이게 다. 가야죠. 밤에 히트요. 음, 제니 믿었죠? 여기 이럴 때 진짜 참 팀 믿은 보람이 있어, 그죠? 팀을 믿으면 모든 게 된다.
넌 가.
오케이. 깔끔했죠?
생기를 손에 그렇게 무너뜨리는 거야.
맛있다. 근데 사실 내가 혈인 거 보고 뺐을 것 같긴 해. 안 뺐네. 까비? 내가 저거 라인 같이 왔으면 다 따긴 했겠다. 내가 그냥 스택 한 번 더, 한 번 더 유지하려 해가지고. 뭐야 이거. 정신 나갔지?
Hi. 어, 니 팀 너 버렸어 임마. 가셔. 니 팀 너 버렸어. 어? 오케이. 밖에 해볼게요. 이건 좀 아니었다, 그죠? 하지만 잘 빨았죠? 음, 잘 빨, 사실 빤 거야. 어. 야, 잠깐, 야, 잠깐, 야, 이거 조졌다, 야, 조, 조졌다, 이거 조졌다, 조졌다! 근데 살 수 있어. 괜찮아. 아니, 저 루크 저게 안 죽냐?
좋을 텐데.
일부러 토마스 여기 띄워주고, 이거 죽었고. 뭐 다 해주겠지, 뭐, 이 정도면.
자, 쉬는 시간 끝!
안 된다고, 이거?
빨리빨리 움직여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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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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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버리지. 아, 그니까 저, 저, 그냥 그, 뗐으면 내가 살, 살린 건데. 삼, 이. 덴마 안 보이긴 해. 덴마 안 보이는데, 그죠? 아무리 봐도. 덴마네. 까비. 아, 심리전이었어? 심리전이었어. 안 팔았으면 저거 죽었을 수도. 저거 자이를.